그리고 안에 본 주택은 16평입니다. 거기다가 이렇게 앞에 테라스 내시고 데크 지금 상태 좋습니다. 그리고 앞에 차양시설 비 맞지 말라고 잘 해놨어요. 그리고 요 지금 계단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이렇게 석축을 계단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. 이렇게 농작물을 쫙 잘 심어 놓으셨어요. 그래서 텃밭으로 계속 사용 중이십니다. 여기까지 지금 요 초록색으로 해가지고 쭉 경계를 나누는 모습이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 아까 그 앞에 그 배추 있지 않습니까? 배추밭 거기까지 별도로 사용 중이세요. 그래서 플러스 알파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좀 특이한 거는 여기도 지금 지목이 전으로 돼 있잖아요. 지금 현황상 그냥 전으로 사용 중인데 여기는 227평이 다 올대지입니다. 올대지. 평수가 아주 괜찮아요 지금. 그리고 여기에서 시내권, 그러니까 뭐 학교 있죠, 학교가 대략적으로 한 8분 뭐 요 정도. 그리고 여기는 북충주 IC가